오늘 말씀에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정말 이 보이지 않는 이 마귀를 와의 싸움에서 이 마귀의 간교한 꾀와 이 악한 공격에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전신갑주, 우리 온 영과 우리 모든 것을 보호하는 이 전신갑주는 구원의 투구, 의의 흉배, 믿음의 방패, 성령의 검, 진리의 허리띠, 평안의 복음의 신, 이런 무기들로 하나님이 우리를 무장시켜 주는 이 전신갑주로, 이 무기들로 이 전신갑주를 삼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 알아야 될 것은 이 무기들은 다 머리, 가슴, 발, 허리띠, 이런 허리, 이런 부분들을 보호하지만 등은 보호되지가 않아요. 등에는 보호장비가 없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우리가 천성을 향해 천령장에 나오듯이 우리가 천성을 향해 천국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순례자 아니겠습니까? 믿음의 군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계속 전진, 전진, 전진하며 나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승리하는 것이죠. 뒤로 돌아서면은 이 사탄의 이 불화살, 오늘 뒤에 보면은 모든 능이 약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사탄의 불화살을 쏴요. 이 믿음의 방패로 앞을 막고 성령의 검으로 적을 물리치면서 천성을 향해 나가라는 것입니다. 뒤돌지 말라는 거예요. 뒤를 도는 순간에 우리는 사탄의 불화살을 맞게 됩니다. 여러분, 롯의 아내처럼 뒤를 소돔과 고모라 성 뒤를 돌아보다 소음기 되어 죽지 않았습니까? 뒤를 돌아보지 말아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과의 정복 전쟁에서 그 부모님 세대들이 앞을 향해 나가면 이겼잖아요. 가나안 족속 향해서 믿음으로 나갔으면 이겼습니다. 하지만 뒤를 돌아서 광야로 도망갔기 때문에 그들은 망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앞을 향해 전진하고 전진하고 또 전진해야 됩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움이 있고 역경이 있고 사탄의 공격이 있을지라도 계속해서 앞을 향해 믿음을 행진을 하며 우리 다 함께 나가야 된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뒤를 돌아보고 있지 않습니까? 혹시 마음이 낙심하고 좌절하고 뒤로 돌아가자, 이런 마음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절대 그래서 안 됩니다. 다시 옛생활로 돌아가려는 마음이 있습니까? 그래서도 안 됩니다. 사명을 놓으려는 마음이 있습니까? 절대 그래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천성을 향해 나아가고 또 나아가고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또 쓰러질 때가 있어요. 예. 의인은 넘어지지 않은 자가 아니라 넘어져도 7번 다시 일어나는 게 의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듯이 넘어져도 앞으로 넘어져야 돼요. 우리 믿음의 성도는 앞으로 넘어져서 다시 기어가더라도 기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또 일어나야 돼요. 절뚝거리다도 앞으로 나가야 돼요. 주님은 뒤로 가기 원치 않으세요. 그래서 히브리서 말씀에서도 10장 말씀에도 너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가 뒤로 물러가 멸망하기 원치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철을 밟지 말아라. 영혼을 구원하며 앞으로 나가라. 하나님의 용사들, 믿음의 용사들이여 일어나라. 앞을 향해 나아가라. 우리에게 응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이 계셔요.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응원하며 우리를 향해 당신의 의로운 팔로 의로운 팔로 우리를 붙잡고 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다시 일어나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서 기도해 주는 믿음의 성도가 있으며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의 보호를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뒤로 물러갈 생각 아예 하지 마시고 나약한 생각하지 마시고 계속 앞으로 나가서 우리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기를 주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뒤로 물러가지 않게 하옵소서. 뒤를 돌아보지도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전신갑주는 앞을 향해 나아가라는 우리 하나님의 보호하심 줄 아오니 주님을 바라보면서 계속해서 우리 다 함께 믿음의 행진을 해 나가게 하여 주셔서 주님과 함께 승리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정말 이 영광의 승리의 기쁨을 날마다 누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